2022 고3 7월 생명과학원 모의고사 1번 문제입니다. 표는 생물의 특성 가와 나의 예를, 그림은 애벌레가 번데기를 거쳐서 나비가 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가와 나는 항상성, 발생과 생장. 자, 바로 나왔죠? 가가 발생과 생장이죠. 그죠? 그 다음에 요 그림하고 맞는 거죠, 지금. 됐죠? 갈게요. 자, 객번에 가는 발생과 생장이다. 맞고요. 그림에 나타난 물질의 특성은 니은번에 가보다 나와 관련, 가에 관련했죠. 그죠? 틀렸네요. 뒷번에 북극토끼는 겨울 되면 털색깔이 흰색. 적응한 거죠? 살아남기 위해서, 그죠? 적응과 진화죠? 적응과 진화. 됐죠? 그러면 기역? 기역은 발생과 생장이죠? 아니네요. 정답은 1번의 기역만. 되겠죠? 2022 고3 7월 생명과학 원 모의고사 1번 문제의 정답은 1번의 기역만 맞습니다.